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 스틱컬로 머리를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두 개를 단돈 2,000원에 구매를 했고요. 머리를 하기 전에 저는 항상 머리를 꼼꼼히 빗질을 해줘요. 특히 머리 끝쪽이 많이 엉키기 때문에 빗질을 끝쪽에 신경 써서 해줍니다. 먼저 이쪽 머리는 이 통통한 스펀지를 이용해서 머리카락을 말아줄 거고요. 반대쪽 머리는 스펀지를 뺀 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저는 세로로 3등분이 아닌 가로로 3등분해 보겠습니다. 아마 저처럼 레이어드 컷을 하신 여성분들은 가로로 섹션을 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웨이브가 안쪽이 아닌 바깥쪽으로 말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통통한 스펀지 위에 머리카락들을 돌돌 말아주고 링 중앙으로 길쭉히 나온 친구를 쏙 통과시켜 단단히 고정해줍니다. 그 다음 반복해서 나머지 머리들도 말아주세요. 자, 반대쪽 머리는 통통한 스펀지를 제외하고 해보겠습니다. 스펀지를 빼니 머리카락을 말아줄 수 있는 영역이 넓어져 좋았어요. 저도 처음이라 어설프고 어색하더라고요. 보고 따라하고 계신 분들도 그렇겠죠? 걸리적거리지 않게 따로 고정해 둘게요. 마찬가지로 똑같이 다 말아주세요.
자, 이렇게 다 말아줬고요. 여기 포장지를 보시면 한 아이가 있죠. 아마 이렇게 해두고 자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회사라 그럴 시간이 없어요. 드라이기로 열을 주고 식힌 후 풀어볼게요. 한 곳에 계속 열을 주게 되면 머리도 상하고 스틱컬도 상하니 계속 이동하면서 열을 주세요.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먼저 이쪽부터 확인해 볼까요? 아직까진 잘 모르겠네요. 오, 아까보단 컬이 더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일 처음 말았던 부분이라 그런지 웨이브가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. 그 다음 이쪽 머리는 어떨까요? 웨이브 어디 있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컬이 있지만 거의 없네요. 오랫동안 방치해둔 머리가 확실히 컬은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스펀지를 끼운 쪽이 훨씬 예쁘네요. 오늘 저녁 한번 말아두고 자봐야겠어요. 여러분, 이 스펀지 꼭 끼우고 사용하셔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